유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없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없다. 일 절입니다. 요아스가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칠 세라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아달랴가 아들 아하시야가 죽은 후 손자들을 죽이고 왕에 올라 육 년간 통치를 합니다. 하지만 남왕국 유다는 아달랴를 정식 왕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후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왕에 올리기 위해 육 년 동안 준비를 하고 마침내 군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요아스는 칠 세의 왕이 되어 유다를 사십 년간 다스립니다. 아마도 요아스 왕 초기에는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고모부였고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가 섭정을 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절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요아스는 육 년간 성전에서 숨어 지냈습니다. 거기서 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왕이 되었어도 여호야다가 섭정을 하면서 유다에서 선정을 할 수 있도록 잘 이끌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보아 제사장 여호야다는 정치적 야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인 남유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려지기 위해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사람을 잘 만난다는 것은 복입니다. 사회에서 진심으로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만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으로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여호야다 같은 영적 지도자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야다의 가르침 아래 요아스는 아달랴가 물들여 놓은 바알 신앙을 파괴하고 백성들 하나님께 향하도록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보수도 하지 못한 채 형편없이 버려진 성전을 수리하고 보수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는 초심을 잃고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또다시 바알 신앙과 우상이 판을 쳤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는 요아스를 살린 고모의 아들입니다. 목숨을 걸고 요아스 왕에게 우상 숭배에서 돌이키라고 발언을 하다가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 말년에는 유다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아람이 예루살렘을 공격합니다. 이에 요아스는 성전의 금 기물들을 아람왕 하사엘에게 가져다 바칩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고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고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성전의 기물을 왕이라도 함부로 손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고별하여 드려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 발단이 되어 요아스는 유다에서 구구파들에 의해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아스는 드라마 같은 삶을 살았던 왕입니다. 아기 때 할머니에게 죽을 뻔하다 고모가 구해 목숨을 건졌습니다. 육 년 동안 숨어 살다 칠 세의 왕이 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생명의 은인이며 요아스의, 요아스를 의의 길로 인도했던 고모부였습니다. 여호야다 생전까지는 바른 길로 갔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는 의의 길을 버려버립니다. 심지어 사촌 형제 스가랴가 바른 말을 했다고 처형해버립니다. 결국 여호와의 전에 성물까지 손대다 살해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전하는 바른 영적 지도자를 만나는 것은 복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아스는 처음부터 악한 왕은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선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초심을 잃고 변질되었고 그 결과 비참하게 삶을 마감합니다. 두 번째, 성전을 보수하라. 사 절입니다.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예루살렘 성전이 아달랴의 악한 통치로 인하여 훼손되었습니다. 바알 신당만 화려했습니다. 하지만 요아스는 훼손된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 제사장들에게 성전 수리를 명했습니다. 세금을 징수해서 성전 수리비를 모았지만 성전 수리는 꽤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세 왕에 걸친 오랜 기간 동안 아달랴의 바알 숭배 정책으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조차도 변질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전 보수가 이십삼 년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자 요아스는 정책을 보완합니다. 첫째, 성전 수리를 위한 헌금함을 만들어 직접 헌금하게 합니다. 둘째, 성전 수리를 위한 헌금은 목적대로만 사용하게 했습니다. 기명이나 다른 성물은 살 수 없었습니다. 셋째, 수리비는 수리하는 자들에게 직접 전달하게 했습니다. 넷째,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생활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정책을 보완하자 성전 수리는 순조롭게 이루어졌습니다. 요아스의 성전 수리 사역은 성전 건축만큼이나 의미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솔로몬 때 성전이 건축되어 대략 백사십여 년이 지났습니다. 특별히 아달랴의 바알 숭배 정책으로 성전은 많이 훼손이 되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훼손된 성전을 수리한다는 것은 훼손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만약 죄로 인해 우리가 훼손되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훼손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전을 보수하는 일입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채찍질하는 영적 지도자가 곁에 있는 것도 복입니다. 두 번째, 건물로서 성전뿐만 아니라 우리 몸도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을 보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시편 사십삼 편에서 사십오 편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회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